반갑다. 나는 울트라캐 실리우스 파워 프리덤 맥이라고 한다. 이름이 왜 이렇게 기냐고. 그건 내가 울트라캐 실리우스 파워 프리덤 맥이기 때문이지. 나의 인생, 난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인생을 즐기는 거지. 하하하하. 아무튼 나는 옥탄소녀 극난도에서 존나 센 보스 역할을 하고 있다. 그럼 바로 내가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지. 내 부하 울트라과 길린 존슨을 저렇게 가만히 있게 하다니. 냥커 이 녀석도 생각보다 강한가 보군. 하지만 나도 저렇게 가만히 있게 할 수는 없을 것이다. 왜냐하면 난 강력한 두 마리의 샤이보어와 같이 나오기 때문이지. 그러므로 난 너희들을 지배하고 죽일 수 있다. 하하하하. 대포 타이밍이 늦어서 내가 절반을 죽일 수 있게 됐군. 이제 승리는 시간 문제다. 잠깐 저 녀석아. 특수기를 가져오다니, 이런 비겁한 녀석. 괜찮아, 아직은 이길 수
오하요, 오네이장.
방금 했던 말을 취소하도록 하지. 어떻게 이 다큐멘터리는 맨날 엔딩이 똑같냐.